드디어 찾은 것 같습니다, 플레어님. 어, 플레어님?
드래곤의 기운이 느껴집니다. 전투 준비를 단단히 하세요.
저희는 준비되었습니다. 상태 점검 후 앞장서십시오.
저기 저 불길한 실루엣이 보이세요? 드디어 드래곤을 찾았군요.
놈이 곧 보일 거다. 다들 단단히 준비해.
감히 나의 용기를 방해하다니 그 용기는 곧 어리석음으로 변할 것이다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우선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일격을 날리는 것부터 시작해야겠네요.
놈의 심장이 보입니다. 노리세요.
약점인 배 부분을 노립시다.
몸을 뒤집어주면 노리기 쉬울 텐데 말이죠.
이거 참 알겠습니다.
너희들에게 남은 것은 오직 죽음뿐이다. 내 불길에 모두 타버려라.
드래곤의 꼬리 휩쓸기를 피하세요.
생각 없이 돌격하면 그렇게 되는 법입니다.
뭐 솔선수범의 결과인 거죠. 드래곤의 불길을 피하세요. 뒤로 물러나세요.
드래곤이 전력을 다하고 있어요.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.
제 마법에 맡겨주세요.
이건 새로운 패턴이에요. 모두 집중하세요.
모두 잘하고 있어요. 조금만 더 버텨요.
남은 살결도 모조리 찢어주지.
드래곤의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끝까지 힘내요.
내 손아귀 에서 벗어날 수 없다.
이제 곧 끝이야. 함께 힘을 합쳐.
드래곤이 마법을 사용하고 있어요. 피해야 합니다.
드래곤이 지쳤습니다. 이때가 기회입니다.
위험합니다. 몸에 붙은 불을 끄십시오.
쓰러뜨린다고 끝이 아니란 걸 너도 알겠지? 진정한 시험은 이제부터다. 너의 길을 끝까지 걸어라.
드래곤을 물리쳤습니다. 훌륭한 팀워크였습니다.
각성자님과의 연계를 성심껏 수행했습니다.
Boots on an endless virgin white canvas. I come to my.